이 전시장을 들으면서 보니까 이 꼭 바닷속에 들어온 것처럼 푸른색으로 아, 탁기형 작가님을 모시고 이 blue nostalgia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지금 이 어, 블루에 대한 작업은 이 한 몇 년 정도나 하셨죠?
음, 제가 대학 다니면서 슬라이드 필름을 처음 접할 때, 어, 오래전 필름 보니까 그때도 이 푸른색에 대해서 제가 굉장한 어, 반응을 많이 보였더라고요. 그,
어, 그때 부자였습니다. 그때 칼라 필름 꽤 비쌌었는데.
아, 과제할 때, 과제할 때, 이 과제물에서 제출한 게 거의 블루였더라고요.
<laughs> 예, 그랬었군요. 네.
레드하고 블루였었는데, 어, 슬라이드 한 번 만질 때마다 돈 많이 들었었는데, 하여튼 그때도 제가 블루를 찍었더라고요.
네. 그 에스엔에스에 우리 탁 작가님 그 이 작품들이 많이 소개가 됐었는데요. 그때도 많은 그 블루색에 대한, blue nostalgia에 대한 그런 작품들이 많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블루 작업을 끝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?
예. 어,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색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그, 어, 아마 마음속에 그 어렸을 때 그 받았던 충격? 충격이라고 그러나요? 감동이라고 그러나요? 하여튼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제가 사진을 하는 한 계속 블루에 대해서 반응은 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작업이 이런 형태로 계속 이어지는 거는 제가 여기서 벗어나지 못한 어떤 시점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요까지 했던 작업을 여기서 털면, 어, 이제 여기서 보여줬던 조금의 가능성들, 여기서 보여지는 가능성들에 대해서 더 주목하고 하면, 어, 다른, 다른 조금 더 다른 블루에 대해서 작업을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꿈도 가지고 있고요. 사실 좀 뭐 꿈, 꿈꾸기엔 좀 <laughs> 그런 나이긴 하지만 아직도 그런 꿈을 포기하진 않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지금보다 더 약간 더 추상성이 강한 쪽으로 도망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요.
음. 우선 이번 그 초대전을 여시게 된 거에 대해서 축하드리고, 어, 지금 더 좋은, 어, 미래로 또 꿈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탁기형 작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
네, 아니, 감사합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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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감사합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.
짱이에요.